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드디어 우리가 기다렸던 이월 업데이트 메인 업데이트의 첩보 소식 이 탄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솔직히 우리가 알고 있었던 내용 그대로 나온 것 같은데 어제 올렸던 영상에 조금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볼 것 같고요. 조금 더 새로운 신규 캐릭터에 대한 첩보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신규 첩보 소식을 보면서 어떤 내용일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 맞이하게 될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저희 개인적인 생각일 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 절대 업데이트가 이렇게 무조건 진행된다는 것이 아닌 업데이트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사항을 담긴 내용이기 때문에 절대 맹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오늘 첩보 소식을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일단 같이 한번 보시죠. 얜 뭐야? 아이콘 and 퀘이사 이렇게 끝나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이번 첩보 소식의 주인공은 총 두 명인 것 같습니다. 맨 마지막에 나왔던 아이콘 and 퀘이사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은데, 지금 보이시는 이 로봇 같은 약간 그 성별 여성 같은 여성형 로봇? 이 로봇가 아마 아이콘이라는 그런 캐릭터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어, 저 잘 모르는 캐릭터라서 저 솔직히 좀 말씀드리기 좀 힘든데, 맨 마지막에 나왔던 지난번 영상에서 아담이라고 얘기했었던 것 같은 캐릭터 바로 퀘이사입니다. 퀘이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 생방송 때 아, 저 캐릭터는 아담이 아니라 퀘이사라는 것을 분명히 얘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잘못 설명했더라고요. 정말 죄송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 것 같고요. 아무튼 이 아이콘과 퀘이사라는 두 개의 캐릭터가 신규 캐릭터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는 꽤나 신규 캐릭터가 두 개나 나오는 것만큼 아무래도 아이콘 같은 경우에 생체 데이터라든지 아니면 차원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약간 일반 유저분들이 충분히 키울 수 있는 좋은 캐릭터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퀘이사는 왠지 매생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는 그런 부분이네요. 어떻게 보면 에픽퀘스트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에픽퀘스트가 연달아 나오기는 조금 쉽지 않거든요. 에픽퀘스트가 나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거의 뭐 지난달에 나오지 않았나요? 그러다 보니까 연타석으로 에픽퀘스트를 낼 거라는 생각은 안 하고요. 아마 아이콘 같은 경우에 상, 생체 데이터 딸이, 그리고 퀘이사 같은 경우에는 매생급으로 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서 저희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얘기해볼까 해요. 자, 첫 번째로는 티어 포에 관련된 건 이미 베타 레이블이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베타 레이블을 제외하고 얘기를 하자면 아무래도 실버 서퍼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어제 공개됐었던 그런 첩보 소식 내용과 포함해서 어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요 코믹스 이미지, 이 캐릭터들을 보게 되면 왼쪽에 퀘이사로 보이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실버 서퍼 또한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실버 서퍼가 나오면서 아더월드라든지 아니면 피브이피 메타에서 살짝 손봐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실버 서퍼의 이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 유니폼 같은 경우에도 나온 지 꽤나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더월드의 새로운 업데이트, 그리고 새로운 테마, 그리고 또는 새로운 메타를 위해서라도 실버 서퍼의 새로운 유니폼은 필요하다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인데, 실버 서퍼가 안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조금 들긴 하더라고요. 이번 첩보 소식이 나오면서. 그래서 어찌됐거나 저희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실버 서퍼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어제 영상에서도 언급했었던 노바인 것 같습니다. 노바 리차드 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util성을 그나마 보유하고 있는 이번 테마에서 그나마 괜찮은 선택이라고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노바 리처드 라이더와 함께 요번 신규 캐릭터 퀘이사랑 아이콘 이렇게 각성으로 놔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듭니다. 노바 리처드 라이더가 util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각성을 내주면서 어느 정도 레전드 월보라든지 거대보스 레이드에서 조금이라도 선택을 당할 수 있는, 조금이라도 픽을 당할 수 있는 그런 루트를 마련해 주는 거라면은 꽤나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요번에 신규 캐릭터가 두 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각성에 대한 포지션을 맞춰야 될 것 같은데 노바 정도는 무조건 각성을 내줘야지 된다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이콘이라든지 퀘이사라든지 둘 중 하나는 분명 각성은 나올 겁니다. 둘 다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얘네들이 각성이 안 나오더라도 저는 노바 리처드 라이더는 꼭 좀 각성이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분명히 아이콘이라든지 퀘이사라든지 뭐 새로운 util성을 갖고 있을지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확정적으로 util성을 갖고 있는 건 노바이기 때문에 노바가 각성이 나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역시나 가장 강력한 티어 쓰리 후보를 얘기하자면 글래디에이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글래디에이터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했던 것만큼 요번 테마랑 가장 잘 어울리는, 그리고 엑조디아 캐릭터로서 티어 쓰리가 나와야만 되는 그런 불상맨 후보도 불상맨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글래디에이터의 새로운 유니폼, 이것도 좀 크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스트라이프 같이 새로운 유니폼을 통해서 아더월드로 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 때문이라도 글래디에이터의 새로운 유니폼 그리고 티어 쓰리는 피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상대는 넷마블이니까 뭐 확정적으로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글래디에이터가 분명히 요번에 유니폼이 나오게 되면 그나마 아더월드에서 조금 다른 평가를 받지 않을까. 정말 쓰는 사람이 거의 없다시피 한 이 글래디에이터가 과연 광명을 볼 수 있을지 요건 조금 기대해 봐야 되는 부분이네요. 마지막으로는 쩌리들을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크호크 그리고 파일라벨 이 두 캐릭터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점쳐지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첩보 소식이 지금 이 탄이지만은 이 탄 끝에 뭐 다음 업데이트 소식은 뭐 지엠 티찰라가 알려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뭐 토요일이라든지 아니면은 월요일날 새로운 첩보 소식이 공개되면서 티어 쓰리까지 뭐 공개가 되거나 아니면 추후에 뭐 나올 유니폼에 대한 첩보가 한 번 정도는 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뭐 글래디에이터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그게 아니라 가, 파일라벨이라든지 아니면 다크호크에 대한 업데이트도 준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되면 그 볼륨이 꽤나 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현재로서는 가장 확률이 높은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일단은 베타레벨 티어 사, 거기에다가 글래디에이터 티어 쓰리, 거기에 노바 각성 정도는 굉장히 확률 높을 것 같고, 신규 캐릭터 퀘이사, 그리고 아이콘, 그리고 신규 유니폼으로는 글래디에이터, 실버 서퍼, 노바, 베타레이비 이렇게까지 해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업데이트 어떻게 할지는 저도 잘 모르긴 하더라고요. 자, 오늘은 새로운 첩보 소식을 보면서 어떤 업데이트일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 맞이하게 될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솔직히 많은 유저분들이 기다리는 업데이트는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벌써 이미 커뮤니티라든지 포럼에서는 베타레이비를 오딘에 밀어내겠어? 뭐 이런 판단도 있고요. 어차피 뭐 오딘 안 쓰시는 분들은 어, 토르 리더 따리로 쓰면 참 좋겠다, 뭐 이 정도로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토르 리더 따리로 쓸 거면 굳이 티어 포를 갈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듭니다. 그래서 베타레이비 과연 어떻게 메타에 적용이 될지, 그리고 글래디에이터라든지 아니면은 실버 서퍼의 새로운 유니폼이 나와가지고 아더월드의 메타를 뒤흔들지, 요건 어떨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걔네들은 어차피 티어 쓰리가 한계이기 때문에 솔직히 눈길이 많이 안 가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노바가 만약에 각성이 나온다 그러면 그거는 그나마 조금이라도 메타에 도움이 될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거 외적으로는 그렇게까지 흥미가 많이 안, 그렇게까지 흥미가 가지는 않고 그렇게까지 기다려지지 않은, 솔직히 좀 맛이 이렇게 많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업데이트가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차라리 실버서퍼 티어 포 첩보 소식이 훨씬 더 강력하지 않았을까?